자, 나눔 대 닥터바스켓, 닥터바스켓 나눔 이제 게임 시작하고요. 이화수 씨랑 <laughs> 예, 예, 저는 엘엠지 김대영이라 하고요.
네, 저는 이어왔습니다. 예. 네.
예, 이제 점프볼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김포생활관이고 여기 많이 개발됐더라고요.
당겨서 크게.
네, 예전, 예전에 여기 마산동인데 어, 아파트 엄청 많이 들어섰더라고요.
예, 아, 오기 편하더라고요. 저희 집이 암사동인데, 예, 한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아,
파동에서 힘든데.
아, 근데 길이 다이렉트여가지고. 자, 시작합니다.
자, 수비가 맨투맨이네요.
네, 네, 맨투맨.
예.
어, 김영웅 수비 좋고요.
박세원이죠? 지금 저 김닥반
네,
그쵸, 예.
선수가.
네.
프로 선수 출신이고요. 어디더라? 공대인가 어디서 되게 잘했던 선수예요.
자, 이도윤! 아.
아우, 리바운드 잡고요.
자, 지금 닥터는 밑선이 다 안 나왔어요. 예.
네네네.
그죠?
거의 뭐 제가 생각했을 때 뭐 백중세로 보는데, 예, 그래도 이제 닥바의 노련미가 있기 때문에.
네. 지금 밑선은 이정호 씨랑 저기 건대 악스케이 뛰고 있는 사십이 번 강민구 선수죠.
네. 예, 강민구, 네, 같이 운동했던 친구인데,
예. 그 경기 전에 곽희웅 선수가 옆에서 막 포스터 가르쳐주고 있더라고요.
네.
예.
<laughs> 아우,
옆에서 그 정근이가 곽희훈의 농구, 농구 교실이라고.
네. <laughs> 아니, 저 친구가 오른쪽밖에 못 가거든요. <laughs>
그죠?
네.
원래 처음 시작은 포스터가 오른쪽이죠.
<laughs> 네, 오른쪽밖에 못 가서.
예. 자, 나눔은
자, 박, 박세원! 아유.
사실 아, 앞서는 닥바가 많이 앞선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도 이제 동호에서 거의 최강이죠. 이제 선출 듀오에서는 일, 이 번 최강이죠.
예, 예. 예전에 지금은 이제 좀 갈라섰지만 오승준, 박민수 그 스플래시 듀오에 맞먹는, 예, 이도윤, 김영웅 조합이 제가 볼 때 현재 볼 때 가장 강력하지 않아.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공격, 공격, 공격이나 수비 쪽에서.
네, 맞습니다. 자, 올라가고요. 아유. 자, 리바운드.
자, 리바운드 좋았고요.
아.
자, 한원배 안 들어갔어요.
자, 한원배. 아.
자, 리바운드 좀 어려움을 겪, 겪습니다, 확실히.
아, 그, 아, 그 전주에 아는 형이 걱정하더라고요.
예.
안쪽에서 안 논다고. <laughs> 아.
저, 저 선수가 많이 다쳐가지고 예전에 하다가, 어이구, 김동수 선수 어디 아픈가요?
예.
뭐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아, 왼쪽 종아리 쪽에 좀 타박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멍, 멍텅구리 같은데, 그래도.
예.
예, 약간. 아, 허벅지 쪽인가?
저 선수도 많이 좀
네.
붙여줘.
옮겨 다녔죠.
네네네.
예.
예.
붐이랑 업템포에 있었죠. 예.
네, 맞습니다.
김동우.
예. 닥바 밑선 약하니까 선출한테 공격 좀 맡기고 안쪽에서 리바운드 좀.
이제 한원배 선수가 포스트를 아마 안 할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예. 어우, 좋아요!
아이고.
아, 패턴이 나온 것 같은데.
예. 그죠, 예.
예.
박세원 선수.
어, 잘했어. 여기 프로, 여기 대학 때 날라다녔고요. 프로에 와서도 잘했네.
살이 좀 많이 찐 것 같아요, 지금. 예. 약간 몸이 좀 불었습니다.
자, 이도윤. 자, 김영웅. 자, 드라이빙.
자, 이걸 어떻게 막을 수가.
아유, 아우, 콜이 되게 터프해요, 지금.
자, 잘 막았고요.
자, 이도윤. 네, 김영웅 올라가나요?
자, 김영호, 와이드
아유, 오, 네.
길었고요.
아, 몸을 열심히 풀었는데 오늘 슛이 안 들어가네, 닥바가.
저 선수가 슛이 엄청 좋아졌더라고요, 이전 때보다.
네네네. 자, 박세원 짧아요.
자, 박세원.
아우, 리바운드.
자, 김영훈. 아, 점프력이 아직도 옛날만큼은 아니어도.
아, 김영우. 살이 많이 붙었어요. <laughs> 자, 김영웅. 사 번에 이종호.
자, 이, 이정호죠, 이정호.
이종호 미들.
미들 레인지 짧았고요.
아우, 짧아요.
자, 김정근.
김정근.
아, 마포구 회장님 뛰고 계시네요.
세우고요. 이도윤. 이도윤 driving. Spin move. 특히 나왔는데, 아유, 높아요, 높아요.
아우, good. Block이, block이, block이.
나눔. 자, 김동우. 아유.
자, 평화부 파울이죠. 네.
<laughs> 아우. 자, 유부남의 몸매가 아니에요. 아, 되게 몸 관리. <laughs> 원래 안 찌신 체질인가?
원래 안 치는 체질입니다. 제, 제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예, 그죠. 예, 아, 아, 저는 이제 결혼도 안 했는데 저 몸무게 구십 킬로그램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자, 포스트 가나요? 자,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자,
그렇게 해줘야죠. 아, 아, 의외의 옵션인데요.
그죠. 예.
아, 네, 아, 이제 어우, 가드 포지션에서 예,
의외로 이게 mismatch가 가드라인으로 나는 경우가 지금 쓰리 가드 쓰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아니 post up을 치실 줄 아는 분이신 것 같아요, 보니까. 자, 보라.
근데 저쪽으로밖에 못 갈 수도 있어요.
자, 이도윤 스크린 받고요.
자, 자, 미들 레인지 이거 넣어줘야 되는데 이런 게 안 들어가면 미, 닥바는 힘들어집니다.
강민구 미들. 아,
예.
아예 강민구 선수가 이제 옵션이 갑자기 높아져가지고 <laughs> 원래는 거의 슛도 안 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사실.
오 옵션 다니고, 어.
예, 한 칠 옵션. <laughs> 자, 한호빈 post up 잡고요. 보여주나요?
자, 이런, 이런 게 바로
아, 이런 게 아쉬워요. 아, 예.
한업이 많이 느려졌어요. 파울하죠? 그렇죠.
아우, 잘 끊었어요.
파울이죠.
잘 끊었어요.
저거를 저렇게
예. 아, 전주에서 많이 걱정할 것 같아요, 진짜.
이게 하체를 많이 부상을 입고 장기간 이게 치료를 하다 보니까
예. 예.
점수 보여줘.
네네.
좀,
자, 점수 사 대 이고요. 지,
보이나 봐봐. 확인해봐. 아니, 앞으로 당겨서 보여.
예, 조, 조금 그거, 그거 하게 보입니다.
어?
그거 하게 보여요. 좀, 이거.
그러니까 이거, 이거 앞으로 당겨가지고 보여줘.
네네. 예, 점수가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좀 불편해가지고 지금 사 대 이고요. 예, 지금 나눔이 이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네.
아, 지금 닥바는 밑선이 고민이에요. 확실히 리바운드도 그렇고.
네.
예.
그,
그냥 바, 아니 잠깐만. 이거 높이도 안 맞는 것 같아. 잠깐만.
네네.
잠깐만.
네네.
이거 근데 누구지?
이거 이거, 이거 풀어봐. 내, 내, 내.
내려요? 올려.
아니 잠깐만.
네.
올려봐.
네네네.
됐어.
네, 잠, 잠그겠습니다. 맞습니까?
어.
네네.
네, 경
아, 지금 나눔은 이찬영 선수가 안 보이네요. 네, 엔트리에.
엔트리에 어.
네.
아마 농구교실 때문에 잘 힘들 거야.
닥바는 지금 농구를 이제 둘이서 하는 느낌입니다. 지금 김영우하고 이도윤만 좀, 예, 그래 포스트에 좀 볼 넣고.
그렇죠. 예. 저런 경우에는 김영우, 이도현 쪽으로 help가 많이 오기 때문에 나머지 선수 찬스가 났을 때 따박따박 넣어줘야 되는데 오픈이 안 돼도 못 넣어주면 힘들어지는 거죠.
네네, 그렇죠. 예.
예.
자, 김정근. 자, 김영우.
김영우, 자, 김영우.
자, 스크린 바꿔요. 쓰리. 아우, 길어요.
아, 길어요. 자, 당분간은 나눔이 좀 힘을 쓰겠는데요.
네, 멤버십이 더, 아, 박세원 좋고요.
네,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예.
아, 잘하네요, 리딩을.
자, 혹시 앞선 수비에 걸리면 좀 뻑뻑할 수 있는데 김동우 선수 지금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자, 김동우.
자,
자, post up. 오우, 좋아요.
짧았고요. 자, 리바운드 하는데 왜 저 들어가죠, 저기?
아, 한원배 리바운드. 아유.
자, 다시 해야죠.
자, 김동우 올라가나요?
자, 김동우!
아유, 길어요.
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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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요.
아, 오늘 두 팀 다 이제 슛 컨디션이 좀, 예, 아쉬운 것 같아요.
자, 그렇죠. 예.
찬스는 많이 나는데
예, 아무래도 메이저 팔 강이다 보니까 좀 긴장감도 있을 거고요.
그 긴장, 그렇죠.
예.
예. 자,
자, 자, 파울이 carrying인가요?
김동우 드라이.
아, 그죠. 예, 전 파울 아닌 carrying이었어요.
아,
예.
팔 엎었나 봐요, 공을.
예.
<laughs> 아,
위치가 좀 안 좋긴 했는데. 예.
예.
자, 지금 벤치는 각희훈 선수가 보고 있고요.
예.
자,
그, 아, 수비 좋아요.
이거, 이걸 넣어줘야 돼요.
아유, 파울 따냈어요.
그렇죠.
아, 좋아요, 좋아요.
이게 파울이 나던가 슛이 들어가야 닥바가 좀 할 게 있는 거죠.
네네네.
이게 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인터넷에서 문제가 있어. 지금 여기 컴퓨터는 아닌 것 같고.
자, two shot. 강민구 선수.
아, 대학부는 잘 하던데 꽤.
네, 대학부에서는 그래도 이제 뭐
아이고.
대학부하고 일반부 정말 제가 볼 때 두 단계 반 정도.
일반부와 다르죠. 네.
지금 근데 요, 요 단계가 요 단계 한 다섯, 다섯 단계 정도 되는데 올라온 거잖아요.
그렇지.
예, 예.
일, 여기 루키에서 한 두 단계, sophomore에 세 단계, 네 단계, 이
예.
그죠.
정도면 다섯 단계.
아, 자유투를 못 넣어주고요. 자, 리바운드.
자, 자,
아우. 자, 포스트 볼 들어갔고요. 아유, 강민구!
어, 자, 이십 점 파울이죠?
자, 자, 강민구 한원배 일 대 영이에요, 지금. <laughs> 자, 일 대 영. 자.
십일 번 선수, 아, 일 번 선수 파울이 지적됐죠?
에, 에.
예. 다시, 한원배 선수인가?
자, 십일, 십일 번 선수 같은데요, 파울이.
십일 번 같은데요? 예. 그죠? 예.
일 번 선수는 없으니까. 자, 자, 강민구 보너스 one shot.
시간을 이렇게 던졌는데, 이렇게 하길래.
아유, 들어갑니다.
아, 삼 점.
네. 아우, 일단 판전승이에요, 일단, 지금.
그, 강민구 오늘 할 거 다 했어요, 제가 볼 때는.
네, 오늘 다 했어요.
예, 예. <laughs>
육 점 넣어주면 많이 넣어준 거거든요. <laughs> 자, 드라이브 김동우 올라가나요? 자, 빼주고요.
잘 떴어요.
자,
자,
김동우.
좀 많이 겹쳤어요, 지금 수비가.
예, 동선이 많이 겹쳐요.
예.
어우, 수비 좋아요.
그렇죠. 앞선 수비는 확실히, 예, 닥바가 앞서죠.
아, 예.
자, 김정근 또 잡았고요.
자, 김정근 세우고요. 근데 김정근이 지금 포인트 가드 역할을 좀 잘해주는 것 같아요.
야, 거의 나눔은 하프라인부터 지금 잡고 있습니다.
잘 세워서. 네.
맨투맨으로.
자, 맨투맨.
자,
아,
이게 이게 막혀 있던 거라서 그런 것 같아. 뚫은 것 같아.
아, 그래요?
이게 막혀서 일단 열어봐.
자, 어려워요.
아이고, 이건가요?
들어가나요? 아유. 자, 그대로 가고요.
플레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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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죠.
플레이 되고요.
그쵸?
자, 박세원.
공, 공격적으로 잡았으니까.
자, 한원배! 아유!
아, 살짝 스쳤네요. 예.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상대방이 맨투맨이니까 김영웅 선수가 좀 post up을 좀 잡는 게 어떨까. 차라리 투가, 쓰리 가드로 외곽에 빠져 있는 게 아니라 가드가 셋이니까.
아, 그, 근데 김영수 선수 post up 친 걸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예. 예, 근데 상대가 이제 비선출 가드가 백칠십오 정도가 맞기 때문에 사이즈가, 예, 기본적인 피벗은 되기 때문에 좀 잡는 게 어떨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사실 외곽에서만 쏴주면 고맙거든요, 사실 수비 입장에서.
그렇죠. 사실은 그렇죠.
예, 근데 이제 post up을 좀 해주면
예.
그 이것도 메이드는 했어야지.
그렇죠. 예, 메이드는 했었어야 돼요. 네.
이, 이든 선수 지나가니까 좀 이제 약간 겁을 먹었던 것 같아요.
자, 어우, 강민구 리바운드 좋고요. 자, 김영웅. 그, 보면은 김영웅 매치가 팔십오 번 선수가 어, 유선영 선수인데 사이즈가, 예, post up을 좀 잡는 게 좀, 예, 웨이트, 아, 수비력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웨이, 웨, 웨이트는 좀 있어요. 근데 보면. 예.
지금 보면은.
자, 이, 이 선수의 파울이, 파울이 얼마나 버티고 수비할 수 있냐가 문제죠.
아, 예. 근데 보면은 수, 어우, 수비 좋아요? 어려워요. 지금 이게 더 어렵지 않나 싶어요. 제가 그래서 post up이 post up 잡고, 네.
아, 자, 요거 약간 실점 파울인데 저렇게 적극적으로 수비하는 경우에 가장 문제가 파울 트러블에 걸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관리를, 관리, 관리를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뭐 영 점 육 초 남았기 때문에 뭐 이제 뭐 마무리 될 것 같고요.
옛날에 하영관이면 옛날에 하영관이면
자, 일 쿼터 끝났고요. 일 쿼터는 자, 자, 오 대 사로.
아, 저
이게 바깥에.
예, 자, 오 대 사로 마무리되겠습니다.
하영광이구나. 이야, 많이, 많이 무섭다, 쟤.